알고 있는 K9 자주포를 만들고 있습니다. K9 자주포 들어보셨어요?
네.
예. 연평도 포격 사건 있을 때 여러분 다 어디 계셨어요?
집에요.
집에 저는 치과에 누워 있었거든요. 치과에서 이렇게 누워 있는데 TV가 있는데 갑자기 뉴스 속보하면서 연평도에 포탄이 터지는 장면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치과에 누워있다 말고 밖으로 나가야 되나 막 그런 생각하면서 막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우리나라에서 그 해병대에서 반격을 처음으로 했던 그 포를 쏜 게 자주포가 그 K9 자주포. 근데 그게 이제 우리 한화에서 만드는 거고요. 이제 이거는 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주력 자주포로 만들고 있었는데 요즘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잖아요. 근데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는데 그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는데 바람이 이건 진짜 주님께서 또 그래서 그 우크라이나 바로 옆에 있는 붙어 있는 나라가 폴란드예요. 그래서 폴란드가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또 러시아 쪽으로 붙어 있는 나라가 벨라루스고, 그래서 그 근방에 있는 나라들이 사실 다 전쟁 상태에 돌입해 있는데 폴란드가 우리나라에서 무기를 어마어마하게 수입 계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전차 K2 전차랑 K9 자주포를 이제 수입을 했는데 2조 원어치. 여러분 2조 원어치를 계약을 해서 지금 한화가 완전히 지금 고무돼가지고 <laughs> 예, 어마어마하게 지금 장사가 잘 된 거예요. 무기 장사가. 그래가지고 아주 신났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하고 한화가 요즘 아주 그냥 잘 나가고 있어요. 친환경 경영에 속도를 내고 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해가지고 그런 얘기는 안 하고 하는데 사실 여러분 무기 장사하면은 전쟁에 물 주는 거 아닙니까?
네.
예. 불난데 기름 붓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규탄을 안 할 수가 없다. 그래서 한화 디펜스 K9 자주포, 예, 계약한 지 3개월 만에 그 나라에 갖다 줬대요. 보통은 무기 인도할 때 1년 이상 걸리거든요. 아무리 빨라도 1년입니다. 근데 3개월 만에 갖다 준 건 뭐냐면 잘 보이려고 우리나라에 쓸 것을 아예 빼갖고 갖다 줬어요. 그만큼 지금 거기에 기대를 걸고 있고, 정말 그 한화 에어로스랑 한화 디펜스란 두 회사를 한화그룹에서 분리를 해가지고
예, 분리를 해가지고 더 큰 회사를 만들려고 이제 무기 회사를 한화그룹이 아주 더 크게 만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예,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결국은 기후 정의를 이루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게 전쟁인데 그 전쟁에 가장 물을 주고 기름을 붓는 게 무기장사 방위산업인데 우리나라에서 현대 로템 K2 전차, 한화 디펜스 K9 자주포, 예, 정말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어제 뉴스에 나왔죠. 푸틴이 언급을 했어요. 러시아 푸틴이 우리나라 우크라이나에 무기 공급하면 좋지 않다 하고 경고를 했죠. 자, 우리나라도 이미 전쟁에 돌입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그래서 이 무기산업, 방위산업은 이제 없어져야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이런 무기산업, 방위산업에 대해서 아무런 규제가 없어요. 그냥 아무나 그냥 다 하게 해주고 더 크게 만드는데 아무런 그런 제재가 없어가지고 지금 아주 신나게 이걸 하고 있는데 전쟁 없는 세상이라는 그 비폭력 단체에서 굉장히 노력을 해서 많이 그거를 규탄을 하지만 좀 더 많은 사람한테 알리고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말씀드리고 또 이 기후생태 위기 이 전쟁에서 탄소 중립이란 말, 이게 이제 사실 문제가 되고 있어요. 탄소 중립이란 말 들어보셨죠? 예, 이 탄소 중립이란 말은 대기업이 그린워싱, 자기네 뜻을 정당화시키는 것을 아주 잘 포장할 수 있게 하는 개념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원래는 넷 제로라는 그 말을 한국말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탄소 중립으로 번역을 했는데 이때가 잘못한 거예요, 사실. 배출 제로란 말로 번역을 했어야 되는데 아예 배출하지 말아야 된다는 뜻으로 써야 되는데 탄소 중립이란 말을 쓰면서 사람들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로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석탄 발전소 짓고 탄소 배출해도 다른 데 가서 나무 심으면 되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K9 자주포 만들지만 ESG 경영을 통해서 A등급 받으면 되잖아.
예, 포스코처럼 막 철강 막 저기 삼척 화력발전소 막 지으면서 어디 저기 가서 막 뭐 친환경 사업 활동가들을 지원해주고 막 이런 거. 자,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되는 게 다 탄소 중립이라는 지식 프레임 안에서 이렇게 작동하는 것이고요. 방위산업체 박람회가 있어요, 여러분. <laughs> 혹시 들어보셨어요? 무기 박람회. 네, 그게 생각보다 많이 열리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우리나라 최대 이제 방위산업체인 풍산과 한화가 이제 했는데 아주 가장 큰 부스로 열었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전업세 전쟁 없는 세상 활동가들이 그 K9 자주포 위에 올라가서 바이올린 막 키면서 그 액션을 펼쳤어요. 예. 그리고 거기서 인터뷰한 거 보니까 필리핀이나 동남아시아에서 그 내전도 많고 총알이 많이 필요한데 우리나라 풍산이랑 한화에서 그쪽에서 주문 생산을 하는데 거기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 인도네시아에 숲이 많으니까 그 총알에 납이 들어가 있어서 나무가 자꾸 죽는다. <laughs> 그러니까 납을 빼고 총알을 만들어 주십시오 한 거예요. 그래서 또 우리나라 기업이 기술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납을 빼고 탄환을 수출을 했어요. 그러면서 거기다가 친환경 탄환, 예. 친환경 탄환으로 해서 수출을 하고 그 전쟁은 친환경 전쟁으로 부르는. 예. 그래서 나중에 전차나 비행기 이런 거 전기로 만들면 그 태양열 에너지로 전투기 만들고 <laughs> 이러면 친환경 전쟁입니까 이게? 사람을 친환경으로 죽이는, 예. 대량 살상 무기를 태양열로 하면 <laughs> 좋은 것입니까? 예, 이게 바로 탄소 중립 지식 프레임에 갇히면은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이제 벗어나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소식에 우크라이나에 계속 이제 그 포격이 격화돼서 니코폴이라는 데에서 이제 러시아군 포격으로 6세 여아를 포함한 일부 민간인들이 중상을 입고 유치원 두 곳과 학교를 포함해서 최소 30채 건물이 이제 파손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부상을 당했습니다. 예, 저 이제 어제 그 전쟁은 여자의 얼굴을 하지 않았다 그 어떻게 책 읽기 잘 하셨습니까? 네네. 제가 들어가고 싶었는데 제가 그 책을 읽지를 못해가지고. <laughs> 근데 제가 서문을 이렇게 보고 좀 앞부분을 봤더니 전쟁은 진짜 여자의 얼굴을 하지 않고 다 남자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전쟁 영웅 이런 말, 이 전쟁의 영웅이 어딨어요 솔직히 다 피해자인데 이런 건 다 남자들의 시각이고 사실 거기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 전쟁은 진짜 그 교황 요한 23세께서 평화로는 잃을 게 하나도 없고 전쟁으로는 모든 것을 잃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 전쟁에 대해서 정말 경각심을 가지고 이 무기산업, 기후악
개탄하면서
앞으로 좀 사람들한테 알려나가야 되겠습니다. 한 가지 희망적인 것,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한 가지 희망적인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네, 지나가셔도 됩니다. 자유롭게 지나가셔도 됩니다. 네. 한 가지 희망적인 것이 뭐냐면은 그 9월 24일 날 기후정의 행진이란 게 있었는데요. 혹시 그때 오셨어요? 예, 그때 오신 분들 계시는데 그때 사실 3만 명 이상이 모였는데 이렇게 많이 모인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으로 우리나라에서 탄소 중립 대신 기후정의, 정의로운 전환, 예, 불평등을 해체하라, 예, 이런 얘기들이 나왔던 우리나라 최초의 이제 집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때 그래서 이제 기후 약자나 사회 취약 계층들이 이제 지원만 받고 지원만 기다리는 자본주의에서 떨어지는 그 낙수 효과를 바라며 그 탄소 중립 녹색 자본주의에서 떨어지는 그 지원만 바라는 게 아니고 이제는 정의로운 전환에서 우리가 주체다. 네. 그 사회적 약자들이 성소수자, 장애인, 예, 독거 노인, 예, 1인 가정, 소년 소녀 가장들, 수많은 그 비정규직 노동자들, 예, 발전소, 지금 발전소 같은 경우는 진짜 심각하죠. 앞으로 2030년까지 28개 석탄 발전소가 문을 닫아야 돼요. 예, 그분들 다 어디로 가야 돼요? 정부에서 아무런 대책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을 고용하고 전환시키는 위원회가 그분들이 참여해서 생겨나야 되는 것이고요. 장애인들도 정말 그분들이 잘 많은 분들과 공존하면서 살 수 있는 탈시설을 이루려면은 뭔가 그런 과정을 서로 협의하면서 차근차근 해나가는 그런 주체로서의 전환 필요하고, 이런 어떤 이제 이 약자들이 본인들이 주체가 돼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게 9.24 기후정의 행진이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거 뭘까요, 우리가? <laughs> 자, 우리는 전통적으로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는 우선적인 선택을 했지만, 이제는 시노달리타스라는 말 들어보셨죠? 예, 함께 걸어가는 길. 이제는 우리가 우리도 주체로서 그분들과 함께 기후 정의, 정의로운 전환을 위해서 걸어가야 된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배터리를 먹는 스타일인가 봐요. 예, 에너지를 먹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그러한 약자들과 함께 걷는 그 시노달리타스를 저희가 함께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화, 예, 규탄하면서 무기장사 기후악단 한화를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기장사 한화그룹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예, 너무 또 규탄하면은 싫어할 것 같아서. 사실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사실 무슨 죄입니까? 본인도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이분들도 그 약자예요. 전환돼야 돼. 본인들 스스로가 우리 회사에서 그런 거 만들지 맙시다 이렇게 주장하셔야 된다. <laughs> 예, 그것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